잘 못 그렸어요. 뭐 지금도 그렇게 그림 잘 못 그리지만 지금은 그래도 실력이 많이 늘었죠. 예, 옛날보다 많이 늘었는데 이제 군 생활할 때만 해도 그림을 잘 못 그렸어. 이제 만화가 지망생이긴 했지만 이제 그림을 잘 못 그려갖고, 근데 이제, 이제 분대장이 이제, 이제 분대장님이 어, 그림을 좋아했어. 그래갖고 어? 야 땅떡아, 어, 그림 좀 그려봐라. 그래갖고 그림을 그렸더니 야, 잘 그리긴 하는데 좀 <laughs> 너무 아마추어틱한 거 아니야? 그러면서 막 나한테 야 그림, 야 땅떡아, 그림 잘 그리긴 해. 잘 그리긴 하는데 <laughs> 너무 아마추어틱해. 그러면서 아 그림 좀 이렇게 좀, 좀 사실적으로 잘 그릴 수 없냐? 그러면서 아, 너무 아마추어틱한데? 그러면서 막 이제 그래갖고 이제 분대장님이 그 그림을 되게 좋아했어요. 이제 좋아해갖고 뭐 언, 언제는 그랬어요. 이제 작업이 막 한참 막 많을 때가 있었어요. 이제 작업이 한참 막 한참 많을 때가 있었는데 막 어 땡볕이 막 땡볕이 막 쨍쨍 내리쬐는데 이제 뭐 이제 온도가 높아서 휴식을 취할 정도까지는 아니고 막 사십 도가 되, 사십 도 가, 가까이 되면은 이제 작업을 중단해야 돼요. 왜냐면 날씨가 너무 뜨거우니까. 근데 이제 그럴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이제 조금 뜨거운 날씨였었는데, 근데 분대장님은 이제 왕고다 보니까 왕고야 왕고다 보니까 어, 쉬었어. <laughs> 쉬었는데 이제 나를 좀 데리고 쉬려고 그랬어요. 야, 땅떡아, 어? 어 그림 좀 그려보라고 그래. 어? 그림을 잘 못 그리니까 아, 너무 아마추어틱해. 안 되겠다. 너 <laughs> 가서 작업해라 그냥. <laughs> 그래갖고 아 그림 잘 그렸으면은 그림 좀 잘 그렸으면은 아 나도 작업 빠지고 어? 분, 분대장님 옆에서 그림이나 그리는 건데. 어, 자 미나 친구 천원 고마워요. 그라샤. 어. 아무튼 좀 그렇더라고. 아, 내가 그림만 잘 그렸어도 어? 이렇게 좀, 좀 사실적으로 말이야. 이렇게 막 만화책 그런 거 말고 좀 사실적으로 이렇게 다 초상화 같은 것도 잘 그리고 그래서 딱 이렇게 그려주면은 어, 막 작업도 빼주고 막 야, 어? 내 옆에서 그림이나 그려라. 이제 그렇게 작업도 빼주고 이렇게 해줄 수 있을 텐데. 근데 또 지금은 그게 안 될 수도 있어요. 지금 군대는 모르겠는데 어, 저 때만 해도 그 왕고가 힘이 좀 있었어요. 왕고가 이제 좀 뭐랄까 좀 소대장님하고 맞먹는다고 해야 되나? 저 때는 그랬어요. 저 때는 지금은 모르겠지만 지금은 이제 지금 군대는 모르겠는데 이제 저 옛날에 옛날 군대 저 옛날 군 생활했던 군대는 그 왕 저희 그 소대 왕고가 이제 소대장님하고 맞먹었죠. 어? 야 누구야 부르면 어, 왜 그럽니까? 왜 그럽니까? 그러고 이제 그럼 소장님이 뭐? 왜 그럽니까? 아이 새끼가 알로 와봐 하고 뭐 이거 이거 해야 되는데 어? 이거 해놔 어? 나 저기 어 갔다 올 때까지 해놓으라고. 어. 알겠습니다. 음. 이제 뭐랍니까? 뭐 말입니까? 뭐 말입니까? 이 새끼가 어? 잘 해놔. 어. 이런 식으로. <laughs>